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아이오닉6입니다. 차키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아하, 저 현대 엠블렘이랑 똑같이 생겼네. 이제 앞으로 현대차는 차키가 이걸로 바뀐대요. 잠금 해제, 잠금, 키 언락을 하면 이런 세레머니라네. 오, 이야. 그리고 시동 거는 거, 그리고 패닉 버튼, 또 이 옆에는 자동 주차 출차랑 트렁크 버튼도 있는데, 이 자동 주차 출차가 한 단계 진화해 가지고 이제는 사선 주차 그리고 평행 주차 출차도 모두 지원한대요. 지금 사람은 내렸어요. 지금 오른쪽 깜빡이 켰죠, 저쪽.
말씀드릴게요. 촬영 중단할게요. 네, 저희 촬영만 하나만 지나가고 촬영 네.
네. 이것까지 되는구나 이제. 매니저님, 이거 기능 이름이 뭐였죠?
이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입니다.
보조 2요.
네.
그러니까 2에선 사선이랑 이거 평행까지 들어간 거잖아요.
다 되고 그 주차선만 가지고도 주차가 가능해요.
아,
이렇게 문 이유는 옆에 차가 지금 차선을 물고 있어가지고 얘가 이 간격을 유지를 하려고 얘가 일부러 그걸 띄운 거예요.
네. 옆에 차 기준으로 하는 거군요.
네, 지금 이게 충돌 방지 보조가 이게 계속 뜨기 때문에 이 차량의 간섭을 위해서 이쪽으로 뺐어요.
키 무게감은 좀 가벼운 편인데 디자인이 너무 좋네. 아주 조약돌 같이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오닉6는 안팎으로 비행기에서 많은 그런 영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streamliner, 그러니까 이 형태 자체도 보시면 되게 유선형이죠. 그래서 얘는 분명히 세단인데, 3박스 세단인데 그 트렁크랑 이 2열 공간이 완전히 분리가 됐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봐서 꼭 쿠페 같은 느낌도 자아냅니다. 라이트를 먼저 좀 볼까요? 아이오닉5 때랑 마찬가지로 이런 픽셀들이 들어갔는데 네모난 거. 근데 아이오닉6는 이게 더 극대화돼서 더 많이 들어갔어요. 이런 램프류는 물론이거니와 여기는 이거 충전 인디케이터가 아닌가 싶은데 좀 이따가 한번 충전 실제로 해볼게요. 이거 이 플랩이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해서 닫힌다. 오, 뭐야, 만졌더니 닫힌 건가? <laughs> 이게 배터리 모터가 이제 좀 열이 오르면 이걸로 바람 들어가 가지고 식히기도 하는 그런 효과를 냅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 카메라 사이드 미러도 있고, 그리고 또 아이오닉6 같은 경우는 이런 불투명 요소 있죠? 얘는 투명하네. 이런 요소들이 안팎으로 여러 군데 쓰였어요. 대표적인 게 이 사이드 카메라, 카메라 미러. 이것도 프레스티지부터 선택할 수가 있어요. 프레스티지 트림만. 이 시승차는 지금 국고보조금 해가지고 서울시 기준으로는 6,700여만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칼라는 Abyss Black Pearl, 그리고 인테리어는 dark gray, light gray 투톤. 여기가 dark gray 대시보드랑 저 도어 패널, 그리고 시트가 이제 light gray. 그리고 이것도 비행기 날개에서 영감을 받았대요. 이렇게 돼서 저쪽 저 카메라 미러 저렇게 된 거 있죠. 그리고 이게 일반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면 이게 좀 더 낮아집니다. 그런 차이가 있고, 이거 디자이너에게 얘기를 들었는데 이게 성에 제거하는 벤트거든요. 이걸 여기다 뚫었어. 이게 엄청 고생하셨대요. 문을 닫는다고 치면 여기서 이게 나와서 이 유리창에 끼는 성에를 없애는 거죠. 도어 포켓 있죠? 이것도 불투명이에요. 반투명 소재예요. 이 아이오닉6가 라이트가 되게 많이 들어갔습니다. ambient light가. 여기도 보시면 이제 손바닥 비추는 거 보이죠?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쪽에도, 여긴 또 색깔이 달라요. 여긴 보라색, 여긴 좀 분홍색. 이 색깔 모두 조합할 수가 있는 거고, 이런 무늬도 이 빛이 분산되는 게 더 극대화되게 하는데 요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 홈 파인 거 특이하죠? 여기는 뭐 수납으로도 쓸 수 있겠지만 걸 수 있는 컵 홀더라든지 선글라스 케이스라든지 이런 거가 지금 개발이 다 됐어요. 뭐 카탈로그에 나와 있는데 지속적으로 개발을 할 거고, 아이오닉6 처음 사는 소비자들한테는 그 선글라스 케이스나 컵 홀더 케이스 같은 거를 뭐 증정하는 이벤트도 할 거라고 하니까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스피커는 지금 보즈인데 여기만 스피커고 이거는 어떤 디자인적인 요소인데 굉장히 좀 뭔가 커 보이죠? 도어 포켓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저 가운데 엄청 큰 공간이 있다는 거 좀 이따가 다시 보기로 하고, 이 샤크 안테나도 불투명 요소가 들어갔습니다. 불투명이에요. 아이오닉6의 백미는 역시나 이 리어 스포일러라고 할 수가 있는데 무려 두 개죠. 이 거대한 거, 옛날 911 터보 ducktail 같은 거랑 요 밑에 또 있어서 얘는 디자인적인 요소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공력 성능에도 도움을 주는 요소라고 합니다. 타이어는 지금 P0 Elect네요. 오, 245 40R20, 앞뒤 공통으로 245 40R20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요 cladding 있죠? 사이드 스커트랑 뒤에까지 쭉 이어지는 거. 이거는 바디 칼라에 따라서 까만색이 들어가는 차도 있고 저렇게 밝은 색이 들어가는 차도 있고 그래요. 파노라마 선루프처럼 커 보이는 유리가 들어가 있잖아요. 하지만 속에서 보면 전체는 아니라는 거. 이 ambient light가 이렇게도 들어갔네, 독서등이. 트렁크에도 이런 픽셀을 넣어놨어. <laughs> 골프백을 한 개 넣을 수 있겠네요. 예, 공간도 있고, 아하, 시트도 접을 수가 있는데 이걸로 한 번에 근데 폴딩이 되진 않네. 앞에서 당겨줘야 됩니다. 인테리어는 바깥에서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비행기에서 많이 좀 착안을 받았는데, 영감을 받았는데, 특히 이 부분, 요게 이제 비행기 날개 끄트머리 이렇게 촥 올라가는 거 있죠? 그런 데서 영감을 받아서 저렇게 됐고, 뒤에도 보면 뒷자리 도어 패널에도 저 부분이 그 날개 끝부분 같죠? 그런 게 있고, 또 라이트, 이번에 이제 조명 요소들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했거든요. 특히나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거 아이오닉 5에서는 그냥 점점점점이었잖아요. 그래서 이거 뭐냐, 말줄임표냐 막 그랬었는데, 이게 이제 기능을 몇 가지를 담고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면 스포츠에서는 빨갛게, 에코에서는 녹색, 노멀에서는 흰색. 드라이브 모드를 꾹 누르고 있으면 보라색으로 되면서 my drive mode까지 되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후진일 때는 빨갛게, 전진일 때는 하얗게 바뀌기도 합니다. 아하. 충전할 때는 인디케이터로 쓰이기도 하고 음성인식할 때는 이렇게 바뀌기도 합니다. 이 라이트도 연동해서 지금 바뀌는 거 보셨어요? 후진 넣으면 어두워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후방 카메라를 이걸로 보잖아요. 이것도 보고 사이드미러 카메라도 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어둡게 좀 해가지고 운전자 시야가 좀 간섭이 덜 생기게 하는 거죠. 여기까지도 보세요. 후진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리버스 때는, 전후진 때는 불이 일단 어두워지네. 아이오닉6 같은 경우는 아이오닉 5와 다르게 컨셉트가 퍼스널 스튜디오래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참 재밌죠. 여기가 완전 평평해. 윈도우 버튼도 이쪽으로 갔어요. 하물며 도어 락 버튼이랑 오토 홀드까지도. 그리고 지금 이 스마트폰 충전이 될 경우에는 이것까지도 픽셀이네. 뭔가 이거 컴퓨터 데스크탑 뒤에 슬롯 같네. 이거 모니터 <laughs> 연결하는. <laughs> 아무튼 이 용도는 가끔 이제 차 안에서 가뜩이나 그런 코로나 시대 때문에 이런 공간에서 간단한 노트북 이메일 보낸다거나 그런 업무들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때 노트북을 여기다 올려놓기 좋으라고 마련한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노트북을 펴서 일을 할 수가 있겠는데, 게다가 2열 시트 밑에 V2L도 갖추고 있어서 노트북 충전이라든지 전자기기 쓰기 좋죠. 충전하기도 좋고, 시트가 sliding, reclining 모두 지원하고 요추 받침 지원하고, 이거는 다들 아시는 에르고 시트예요. 그래서 왜 안 되냐? 되네. 자, 한 번에 작동해가지고, 네. 근데 이제 팰리세이드 에르고 시트처럼 이 종아리 받침까지는 없어요. 그래도 뭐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이 공간이 진짜 크죠. 수납 공간이. 저긴 cigar jack도 갖추고 있고, 그리고 엑셀러레이터에는 플러스, 브레이크엔 마이너스 있는 것도 아이오닉 5랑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footrest에도 픽셀이 들어가 있네. 자, 얘는 이제 all-wheel drive이기 때문에 앞에 frunk 공간이 리어 휠보다는 좁습니다. 리어 휠은 여기 덮개까지 있어서 좀 더 깊었죠? 그런 차이가 있고, 이쪽에 많이들 모아놨어요. 이건 똑같습니다. 이걸로 이 디지털 카메라 미러가 접히죠. 뭐 화면에서 터치를 해서 조절할 수 있으면 이트론 마냥, 아우디 이트론 마냥 좀 더 직관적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래도 어디야. 그리고 보즈 이 트위터가 이쪽으로 붙었구나. 이것 때문에 트위터는 이쪽에 붙었습니다. 그리고 충전구도 이쪽에서 열고 트렁크 버튼도 다 이쪽으로 몰아놨고요. 운전자 보조기능 똑같고 메뉴 바꾸는 거라든지, 예, 이것도 달라진 건 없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바뀌는 것 속도도 신속하고, 스포츠, 에코, 노멀. 자, 지금 주행가는 거리가 407km, 배터리는 91%. 이번에 이제 아이오닉 6에서 아이오닉 5와는 다르게 재미난 기능들이 몇 가지 생겼는데, 추가된 기능들이 My Drive custom mode에 가보면은, 자, 이게 설정에 들어가면 출력, 풀 파워를 쓸지 이것까지도 고를 수가 있고요. 가속 민감도도 고를 수 있고, 스티어링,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구동 방식, 이거는 이제 all-wheel drive를 선택한 차주한테만 해당이 되는 얘기인데, 상시 사륜으로 할지 아니면 오토로도 바꿀 수 있고, 또 뒷바퀴 굴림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참 재밌는 기능이에요. 여기가 그래도 되게 정갈하네. 이 계기판이랑 저 센터 디스플레이가 이어진 게 아주 한 판으로 짠 것처럼, 물론 여기는 구분은 있습니다만 정갈하고, 여기에 이런 버튼이 생겼네요. Temperature랑 이제 이 열선 스티어링 표시 요거 누르면 센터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운전석을 열선을 시킬지, 내리면은 이제 통풍 시트를 켤지, 열선 스티어링 휠 이것도 다 이쪽에 있고, 후석 열선도 여기서 켜고 끌 수가 있네요. 컵 홀더, 그리고 USB 포트는 C타입 2개. 공간이 그래도 제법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저 직물인 줄 알았는데 이것도 가죽이에요. 이런 직물의 어떤 텍스처를 연출을 했는데 가죽이야. 네, 아이오닉 6의 2열 공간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이 도어가 꽤 넓게 열려요. 운전석 앞자리가. 그리고 뒷자리도 이 정도면, 네, 꽤 넓구나. 앉아보죠. 얘는 여기에 수납 공간 겸 손잡이도 있고, 이것도 손잡이가 되거든요. 밀폐력 좋고. 근데 확실히 보이시겠지만 지금 이 헤드룸이 밭은 게 좀 있죠. 그리고 이거는 좀 이따 운전하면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운전석도 그렇게 여유로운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 키가 178인데 180 언저리 되시는 분들, 특히나 뭐 안전키가 크신 분들은 머리가 더 자주 더 좀 불편할 받을 수 있겠다. 바닥은 아주 평평해서 좋고, 시트 착좌감이라든지 등받이 서 있는 것도 좋고요. 앉았을 때는 거주성 좋겠습니다. 아이오닉 5만큼은 아니지만. 그리고 독서등이 어우 엄청 밝으네. 이 무릎 공간이, 무릎 앞에 공간이 엄청 넓어요. 그래서 좁다 생각은 들지 않고, 다만 저 밑에 시트 밑에 발이 뭐 G70까지는 아니지만 그렇게 여유롭게 들어가진 않는다는 거. 그리고 시트가 지금 좀 느껴지시나요? 살짝 올라왔어요. 이게 그러니까 앞에는 올라왔는데 엉덩이는 좀 꺼진 게, 물어봤더니 이 루프라인이 완만하게 떨어지잖아요, 쿠페처럼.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헤드룸을 더 확보하려다 보니까 이 엉덩이는 좀 팠고 여기는 좀 올렸고, 그래서 우리 캠핑 가서 앉는 그 의자 앉듯이 그런 자세가 연출이 된다는 거. 송풍구도 갖추고 있고, 여기도 또 충전을 위한 포트도 있고, 수납 공간 있고요. ISOFIX는 그래서 옆에 여기만 있습니다. 뒤쪽에 두 개만 있어요. 오, 얘 이것도 갖췄구나. 와, 이거가 세단에 있는 건 처음 보네. 어제 ID4를 타면서 ID4도 이렇게 플라스틱이 많이 들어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벨트가 이런 소리 나죠. 그리고 이게 여기 주행하다 보면은 이런 소리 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게 있어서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오, 이거 참 아이디어 좋네. 네, 이제 아이오닉6 주행을 시작했습니다. 아이오닉 5에서 이미 경험했었던 이 GMP 플랫폼인데 아이오닉 6는 확실히 세단답게 이런 움직임 자체도 적고, 지금 이런 속도방지턱 넘는 걸 보면 아실 텐데, 예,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도 속도방지턱 넘어가는데, 적어도 운전자 입장에서는 앞자리에서는 이 정도면은 뭐 전기차 특유의 그런 딱딱한 느낌까지 안 느껴집니다. 예. 이야, 확실히 아이오닉 5에서 많이 그런 쌓인 게, 근데 저런 맨홀 뚜껑 칠 적에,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툭 떨어지는 물웅덩이 같은 데서는 차의 움직임이 단단한 게 있네요. 예. 꼬부랑 길도. 오, 이 스티어링 휠 느낌이 느슨한 건 전혀 없어요, 이 차는. 예. 시트 포지션은 좀 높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쨌거나 이거 컨셉이 좀 뭐 퍼스널 스튜디오, 그리고 라운지 체어 같은 느낌, 라운지에 앉은 듯한 그런 편안한 느낌이 연출이 됩니다. 헤드룸은 좀 같은 게 있죠. 앞자리조차도. 확실히 아이오닉 5보다 세단형이기 때문에 예상은 했지만 승차감적인 부분도 인상적이지만 그거보다는 운전 재미가, 특히 이런 조향하는 데 있어서는 보타할 필요가 없을 만큼 스티어링 유격도 없고 all-wheel drive인데도 불구하고 선회할 적에 앞코가 말려 들어가는 느낌 꽤 있습니다. 325마력 최고 출력인데도 차가 전해주는 느낌은 그거 이상으로 재밌게 느껴지고, 그리고 회생제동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회생제동을 오토로 설정할 수도 있고, 그러면 이제 GPS 기반으로 해가지고 지형에 따라서 차가 회생제동을 뭐 내리막길이나 오르막길 또는 꼬부랑길 막 이런 거에 따라서 알아서 하는 거고, 또 회생제동 단계를 조절할 수도 있고 세 단계로, 그리고 마이너스 쪽을 꾹 당기고 있으면은 최대한 맥시멈으로 회생제동 끌어내는 거고, 거의 맥시멈으로 하면은 one pedal drive까지 됩니다. 지금 0으로까지 떨어뜨려요, 속도를. 얘도 근데 0으로까지 안 떨어뜨린다. 회생제동을 맥시멈으로 하더라도 one pedal drive까지 안 가네요. 이거 전에 아이오닉 5는 one pedal drive까지 되지 않았나? 이것도 좀 달라졌네.
이런 돌아나가는 느낌이 굉장히 좋구나. 굉장히 좀 날카롭게 돌아나가는 게 있네요. 큰 차이입니다. 아이오닉 5도 all-wheel drive 그때 탈 적에 산길에서 탔어가지고 정확히 기억하는데 리어 휠보다 훨씬 그런 접지도 접지지만 출력 자체가 좋기 때문에 출력이 좋은데도 이 밀고 나가는 느낌, 움켜쥐고서 밀고 나가는 느낌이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오닉6 같은 경우는 세단이라서 그런지 더 그게 좀 운전 재미가 더 올라갔고 많이 올라갔고, 이런 노면 지나갈 때는 차는 이제 전반적으로 단단한 세팅이긴 한데 그래도 이전에 아이오닉 5도 그랬지만 편안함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전기차에서 기대할 수 있는 승차감 중에서는 확실히 아이오닉 5, 아이오닉 6가 되게 좋은 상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스포츠로 두고 달린다 한들 차가 굉장히 안정적이다 보니까 뭔가 펀치가 있는 것처럼 나간다기보다는, 물론 이게 뒤통수 부딪히는 건 있습니다. 내가 이 동네에서 제일 빨라. 액티브 사운드는 껐거든요. 한번 켜볼게요. Active Sound Design 강하게 해보죠. 이게 뭐야? 이야. <laughs> 재밌는 사운드죠. 정숙성적인 부분은 어제 ID4 탔을 적에도 괜찮다 생각했는데 아이오닉 6는 뭐 그거에 비하면은 뭐 그냥 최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아주 좋네. 고주파 소리뿐만 아니라 뭐 풍절음, 노면에서 바퀴에서 올라오는 소리까지도 다 차단하는 것 같고요. 이런 모든 소리가 다 커트되어 있습니다. 아, 이 돌아나가는 느낌 엄청 안정적이네. 뭔가, 예. 심지어 라인이 부풀지도 않고 오히려 앞코가 살짝 말려 들어갈 것 같은 그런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 우와, 아이오닉 5보다 이런 안정성은 훨씬이네요. 주행 가는 거리에 대한 불안도 없고, 그리고 또 운전 재미까지 있어서 타면 만족하실 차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실내 거주성은 확실히 아이오닉 5보다 떨어지는 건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2열 무릎 앞에 공간이나 이런 거는 상당히 훌륭하기 때문에, 그리고 정숙성도 지금 인상적일 만큼 좋네요. 이상으로 아이오닉6 all-wheel drive 롱레인지 시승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